이천십육 년 시월경 이병호 원장의 비서실장이었던 홍장원 일 차장이 압력을 행사해 김병기 의원 아들을 특별 채용했다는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김계리 변호사님 정치하시는 거예요? 저 스카이데일리 이번에 폐간된 언론 아닙니까?
의혹 증인의 야간 야
다음에 저기 아까 그 헤드라인에 보면 국정원에서 부인했다고 나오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다 끝난 얘기인데 왜 자꾸 그걸 들치시면서 저한테 더 씌우려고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 김병기 의원의 아들이 국정원 공채에서 세 번 탈락했는데 두 번은 필기에서 탈락한 것이 맞습니까?
그때 제가 비서실장이지 인사처장이나 기조실장이, 기조실장이 아닌데 왜 그걸 저한테 뭐, 뭐라고 일하십니까? 저는 원장이 비서실장이지 뭐 인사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뭔가 관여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이 국정원
국정원은 사실이 아니야 라고 답했습니다.
아니요.
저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홍장원 홍장 증인이 개입했냐라는 것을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이 두 번은 필기에서 탈락했냐라는 것을 질문한 것입니다.
그 관련된 내용을 보도했던 스카이데일리는 얼마 전에 수많은 오보로 폐간된 언론입니다.
제 질문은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이 두 번은 필기에서 떨어져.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인사처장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넘어가겠습니다.